자, 예제 7의 3을 보겠습니다. 이 사각뿔의 겉넓이를 구하는 그런 문제죠. 그래서 아랫면은 정사각형인 사각뿔에서 아랫면의 한 변의 길이, 그리고 옆면은 어떻게 돼요? 그럼 이등변 삼각형이 되겠죠. 그죠? 사각뿔에서 옆면인 이등변 삼각형의 높이를 입력받아서 사각뿔의 겉넓이를 계산하는 프로그램을 작성하시오. 이렇게 돼 있죠. 자, 한번 생각해보면 여러분들은 일단 아랫면이 한 변의 길이가 6cm인 정사각형, 그리고 옆면은 높이가 8cm인 이등변 삼각형의 사각뿔의 겨냥도와 전개도를 직접 그려보세요. 그리고 그 사각뿔의 겉넓이를 구하고 이 프로그램적으로 구한 거하고 같은가 한번 여러분들이 직접 비교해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아랫면이 한 변의 길이가 A인 정사각형이고 옆면은 높이가 H인 이등변 사각형의 그런 어떤 사각뿔의 겨냥도하고 전개도입니다. 네. 그러면 이 사각뿔의 겉넓이는 얘의 면적을 구하면 되죠. 그죠? 얘의 면적. 이 전개도의 면적을 구해주면 되죠. 겉넓이는. 네. 그러면 아랫면의 넓이, 이 아랫면의 넓이, 이 아랫면이죠, 이게. 아랫면의 넓이, 예, 더하기 이 옆면의 넓이, 그쵸? 옆면은 파란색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옆면의 넓이를 구해주면 되죠. 자, 아랫면의 넓이는 어떻게 돼요? A 곱하기 A죠? A 곱하기 A. 정사각형이니까. 그래서 아랫면의 넓이는 자, A제곱. 그쵸? 요게 이제 아랫면의 넓이죠. 그럼 이 삼각형의 넓이는 어떻게 돼요? 얘는. 자, 높이가 H고, 밑변이 A니까 2분의 1, 2분의 1, AH죠. AH. 요게 4개가 있으니까 하나, 둘, 셋, 4개가 있으니까 곱하기 4. 4가 되겠죠? 자, 그러면 어떻게 돼? 여기다 쓸까요? 자, 2AH가 되겠죠? 2AH. 2AH. 그러니까 결국 이 사각뿔의 겉넓이는 A제곱 플러스 2AH가 되겠죠. 그쵸? 자, 정리 한번 해볼까요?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해봅시다. 예, 사각뿔의 겉넓이는, 겉넓이 S는 아랫면의 넓이 플러스 옆넓이가 되겠죠. 그쵸? 그러면 어떻게 돼요? 예, 사각형의 넓이 더하기 4 곱하기 삼각형의 넓이 이렇게 되겠죠. 네. 그러면 얘는 자, 우리가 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가 A니까 자, 이렇게 쓸 수 있죠. 얘는 A제곱, 얘가 A니까 한 변의 길이가 A제곱 더하기 4 곱하기 2분의 1 AH. 그쵸? 그래서 결과적으로 자, 얘는 A제곱 플러스 2AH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사각뿔의 겉넓이는 A제곱 플러스 2AH다. 이렇게 쓸 수 있죠. 네, 프로그램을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sprite는 고양이 sprite를 쓰고요. 데이터에서 변수를 만들게요. 자, 아랫면 한 변의 길이. 자, 이런 변수를 만들고요. 또 자, 옆면 삼각형 높이, 그리고 아랫면의 면적, 아랫면의 면적, 그리고 옆면의 면적, 옆면의 면적. 그리고 두 개를 합치면 어떻게 돼요? 사각뿔의 겉넓이가 되죠? 사각뿔의 겉넓이. 네, 이런 변수를 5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프로그램을 해보죠. 이벤트에서 깃발을 클릭했을 때, 자, 그 다음에 묻고 기다리기, 아랫면 한 변의 길이를 입력하시오. 그쵸? 네, 그 다음에 데이터에서 아랫면 한 변의 길이를 대답으로 정하기. 자, 그 다음에 복사하죠. 얘를 복사해서 자, 옆면 삼각형의 높이를 입력받으면 되죠. 옆면 삼각형의 높이를 입력하시오. 이렇게 되죠. 그리고 옆면 삼각형의 높이를 대답으로 정하기. 자, 그 다음에 아랫면의 면적은 어떻게 돼요? 아랫면의 면적은 아랫면 한 변의 길이 곱하기 아랫면 한 변의 길이죠. 그쵸? 정사각형이니까 아랫면 한 변의 길이 곱하기 아랫면 한 변의 길이. 자, 그럼 옆면의 면적은 어떻게 돼요? 옆면의 면적은. 자, 옆면의 면적은, 자, 옆면의 면적은 사각형 2분의 1 AH에 곱하기 4개가 있어야 되죠. 그래서 2AH죠. 그죠? 우리가 했죠. 2 2 곱하기 아랫면의 한 변의 길이, 그쵸? A, 그 다음에 옆면 삼각형의 높이 H, 2AH. 자, 이렇게 되죠. 자, 그럼 사각뿔의 겉넓이는 결국 어떻게 됩니까? 자, 사각뿔의 겉넓이는 아랫면의 면적 더하기 옆면의 면적이 되겠죠. 그래서 아랫면의 면적 더하기 옆면의 면적, 그쵸? 네, 이렇게 되겠죠. 그럼 이 나왔으면 말하기를 가져와서 연산해서 결합하기. 자, 사각뿔의 겉넓이는, 자, 사각뿔의 겉넓이와 결합하기. 그래서 얘를 말하기로 가져왔습니다. 자, 해볼까요? 자, 깃발을 클릭하고 아랫면 한 변의 길이가 6cm, 옆면 삼각형의 높이가 8cm. 그러면 사각뿔의 겉넓이는 132 어떻게 돼요? 제곱 센티미터죠. 그쵸? 센티미터 제곱이죠. 넓이니까. 그쵸? 네. 결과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제대로 나온 것 같죠? 여러분들이 계산한 거와 이 프로그램 결과값이 같은가 확인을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연습 문제 7의 3입니다. 아랫면은 한 변의 길이가 10cm인 정사각형이고 옆면은 높이가 4cm인 이등변 삼각형인 사각뿔의 겨냥도와 전개도를 그리고 그 사각뿔의 겉넓이를 구하여 위 프로그램의 결과와 비교하시오. 그랬죠. 여러분들이 한번 직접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제 7의 4를 보겠습니다. 원뿔에서 아랫면의 반지름과 뿔의 높이를 입력받아서 원뿔의 부피를 계산하는 프로그램을 작성하시오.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아랫면이 반지름의 길이가 4cm이고 뿔의 높이가 12cm인 이 원뿔의 겨냥도를 한번 그려보고 여러분들이 부피를 직접 한번 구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짠 프로그램의 실행 결과와 여러분들이 계산한 이 부피와 같은가 그 확인을 꼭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런 원뿔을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원뿔의 아랫면은 원이죠. 반지름이 R인, 그리고 원뿔의 높이는 H죠. 네, 이런 원뿔의 부피를 구하기 위해서는 원기둥의 부피, 아랫면의 반지름이 R이고 윗면의 반지름이 R이고 높이가 H인 원기둥의 부피의 3분의 1이 됩니다. 원뿔은. 그죠? 원뿔의 부피는. 그래서 우리가 정리하면 이렇게 쓸 수 있죠.
자, 원뿔의 부피 V는 3분의 1 곱하기 원기둥의 부피다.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원기둥의 부피는 어떻게 쓸 수 있어요? 아랫면의 넓이 곱하기 높이가 되겠죠? 원기둥의 부피는. 그쵸? 그러면 얘는 우리가 수식을 보면 3분의 1 파이 r제곱 곱하기 h죠. 아랫면의 넓이는 파이 r제곱, 그리고 높이는 h. 네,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정리하면 결국 원뿔의 부피는 3분의 1 파이 r제곱 h가 되죠. 그쵸? 네, 이렇게 됩니다. 다시 한번 원뿔의 부피 V는 3분의 1 파이 r제곱 h가 됩니다. 네, 프로그램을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sprite는 고양이 sprite를 그대로 쓰도록 하겠습니다. 데이터에서 자, 아랫면의 반지름, 그쵸? 을 입력 받아야 되고, 그 다음에 뿔의 높이, 자, 원뿔의 높이라고 그럴까요? 원뿔의 높이, 네, 얘를 입력 받아야 되죠. 그래서 결국 우리가 구하는 건 뭐예요? 원뿔의 부피죠. 원뿔의 부피를 구하겠다, 이렇게 되죠. 자, 이벤트에서 깃발을 클릭했을 때, 자, 그리고 자, 우리가 아랫면의 반지름을 입력하시오. 아랫면의 반지름을 입력하시오. 그쵸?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아랫면의 반지름을 대답으로 정하기. 자, 그 다음에 얘를 복사하죠. 원뿔의 높이를 입력하시오. 그쵸? 원뿔의 높이를 입력하시오. 자, 원뿔의 높이를 대답으로 정하기. 그리고 원뿔의 부피는 어떻게 돼요? 원뿔의 부피는 그러면 3분의 1, 그쵸? 3분의 1, 3분의 1 곱하기, 자, 3분의 1 곱하기 파이 r제곱이죠. 그러면 3.14 r제곱이면 아랫면의 반지름 곱하기 아랫면의 반지름 3분의 1 곱하기 3.14 r제곱. 얘도 곱하기를 하나 더 가져와야 되겠네요.
여기다 곱하기 높이가 되겠죠. 곱하기 원뿔의 높이. 좀 길어지네요. 그쵸? 자, 얘를 길어져도 하겠습니다. 조금 축소할까요? 자, 이렇게 해서, 네, 이렇게 하고 형태에서 말하기. 자, 연산에서 원뿔의 부피는 원뿔의 부피와 결합하기 해서 말해주죠. 자, 이렇게 됐죠. 자, 그러면 한번 실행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랫면의 반지름이 4cm이고 높이가 12cm인, 뿔의 높이가 12cm인 원뿔의 부피는 200.9599면 200.96이 되겠죠. 그쵸? 네, 여러분들이 계산한, 손으로 직접 계산한 값과 이 프로그램 실행 결과와 같은지 꼭 확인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실행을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랫면의 반지름이 4cm, 뿔의 높이가 12cm. 자, 그럼 원뿔의 부피는 200.959999 나오니까 200.96이 되겠네요. 그쵸? 원뿔의 부피는. 자, 얘 단위는 어떻게 되죠? 부피는 자, 세제곱센티미터죠. 그죠? 왜? 얘가 센티미터고, 얘가 센티미터고, 얘가 센티미터니까. 센티미터를 세 번 곱했으니까 당연히 세제곱센티미터죠. 네. 연습문제 7의 4를 보겠습니다. 아랫면이 반지름의 길이가 8cm인 원이고 뿔의 높이는 21cm이다. 이 원뿔의 겨냥도를 그리고 부피를 구하시오. 여러분들이 한번 직접 해보시기 바랍니다. 예제 7의 5를 보겠습니다. 원뿔에서 아랫면의 반지름과 모선의 길이를 입력받아 원뿔의 겉넓이를 계산하는 프로그램을 작성하시오. 이렇게 돼 있죠. 네. 문제풀이를 볼게요. 원뿔 아랫면이 반지름의 길이가 6cm인 원이고 모선의 길이는 10cm이다. 이 원뿔의 겨냥도 및 전개도를 그리고 원뿔의 겉넓이를 구하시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직접 이 원뿔의 겨냥도 및 전개도를 그리고 한번 겉넓이를 직접 계산을 해서 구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프로그램을 작성해서 프로그램 실행 결과와 우리가 계산한 겉넓이의 값이 같은가 확인을 꼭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원뿔에서 이 아랫면은 원이죠. 아랫면의 반지름이 R이고 이 모선의 길이가 L인 그런 원뿔의 겨냥도는 이렇게 되죠. 그리고 전개도는 이렇게 됩니다. 그쵸? 아랫면은 반지름이 R인 원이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 부채꼴의 이 면적하고 이 원의 면적을 구해야죠. 이 원의 면적을 간단히 구할 수 있죠. 그죠? 우리가 알죠? 파이 R제곱. 자, 부채꼴의 면적은 우리가 중심각을 알 때 부채꼴의 면적을 우리가 앞에서 구했어요. 근데 중심각을 모를 때는 어떻게 돼요? 중심각을 모를 때 부채꼴의 면적은 면적 S라고 그러죠. S는 공식이 있습니다. S는 반지름, 자, 아니, 2분의 1, 2분의 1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호의 길이, 호의 길이. 이게 참, 이게 글자가 잘 안 쓰여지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호의 길이. 네, 이렇게 되죠. S는. 그럼 반지름은 어떻게 돼요? L이죠, L. 그쵸? 여기서 L. 그 다음에 호의 길이는 어떻게 돼요? 호의 길이는 이 원의 둘레하고 같죠. 그러니까 얘는 2파이 R이죠. 그죠? 2파이 R. 왜? 얘 원의 둘레가 2파이 R이니까, 반지름이 R이니까. 그쵸? 그럼 여기서 곱하기 2파이 R. 그러면 부채꼴 S의 면적은 어떻게 돼요? 파이 R L이 되겠죠? L. 그쵸? 2하고 2분의 1이 없어지니까. 그래서 결국 이 원뿔의 겉넓이는 파이 R L하고 더하기 파이 R 자승 이렇게 되는 거죠. 정리를 해보면 원뿔의 겉넓이는 아랫면의 넓이 더하기 옆면의 넓이, 원의 넓이 더하기 부채꼴의 넓이가 되겠죠. 그래서 자, 이렇게 되죠. 원의 넓이 더하기 부채꼴의 넓이. 근데 부채꼴의 중심각을 모르죠. 중심각을 모를 때는, 자, 중심각을 모를 때는 2분의 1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호의 길이, 그렇게 되죠. 자, 요게 반지름, 호의 길이는 어떻게 돼요? 2파이 r이 되겠죠. 그래서 정리를 하면 원의 넓이는 파이 r제곱 더하기 반지름은 어떻게 돼요? 반지름은 L이 되겠죠. 요거 L, 그죠? L, L 곱하기 호의 길이는 2파이 r이 되니까, 왜? 얘의 원의 둘레가 되니까 2파이 r. 그쵸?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지워지면 파이 r L이 되죠. 예, 이렇게 됩니다. 예, 정리를 한번 해봤어요. 프로그램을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프라이트는 우리가 고양이 스프라이트를 그냥 쓰죠. 네, 고양이 스프라이트를 그냥 쓰고, 자, 데이터를 만들어 줘야 되죠. 변수 아랫면의 반지름, 그쵸? 그 다음에 모선의 길이, 그리고 원뿔의 겉넓이. 네, 이렇게 됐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깃발을 클릭했을 때 묻고 기다리기 조금 크게 할까요? 반지름의 길이를 입력하시오. 네, 이렇게 됐죠. 그리고 아랫면의 반지름, 아랫면의 반지름의 길이를 입력하시오. 이렇게 하죠. 그 다음에 관찰해서 대답으로 정하기. 그리고 복사해서 모선의 길이를 입력하시오. 모선의 길이를 입력하시오. 그래서 모선의 길이를 이렇게 해주고, 자, 그 다음에 원뿔의 겉넓이는 어떻게 돼요? 원뿔의 겉넓이를 정하기. 파이 r 제곱 플러스 파이 r l이죠. 그러면 연산해서 좀 길어지겠네요.
3.14, 3.14 곱하기 아랫면의 반지름 곱하기 아랫면의 반지름. 그쵸? 더하기. 이거 상당히 길어지네요. 그쵸? 그러면 변수를 하나 더 만들게요. 아랫면의 넓이. 자, 이렇게 하고 옆면의 넓이. 자, 이렇게 하면 좀 이 길이가 짧아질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자, 아랫면의 넓이. 아랫면의 넓이는 3.14 파이 r 제곱이니까 3.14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그 다음에 옆면의 넓이는 파이 rl이죠. 그럼 3.14 곱하기 r, 아랫면의 반지름 곱하기 l이죠. 모선의 길이. 자, 이렇게 됐죠. 자, 그리고 이제 형태에서 말하기를 가져와서 아랫면의 넓이 더하기 옆면의 넓이가 돼야 되죠. 그쵸? 원뿔의 겉넓이는 더하기를 가져와서 아랫면의 넓이 더하기 옆면의 넓이. 자, 그리고 말하기 가져와서 연산해서 원뿔의 겉넓이는 자, 이렇게 해주면 되죠. 네, 이렇게 해주면 될 것 같아요. 한번 실행을 시켜볼까요? 반지름의 길이가 6이고 모선의 길이가 10인, 자, 원뿔의 겉넓이는 301.44가 됐네요. 자, 단위는 어떻게 돼요? 센티미터 제곱이죠. 네, 여러분들이 계산한 값과 이 프로그램 실행한 값이 같은가 한번 확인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연습문제 7의 5를 보겠습니다. 원뿔 아랫면이 반지름의 길이가 4cm인 원이고 모선의 길이가 8cm이다. 이 원뿔의 겨냥도 및 전개도를 그리고 원뿔의 겉넓이를 구하시오. 네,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